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대본이 없습니다.
아, 네.
대본 없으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저 인천.
인천이요. 아, 요새 인부천에서 이렇게 많이 오시면, 어저께도 인천에서 고객님 오셔가지고 저랑 영상 같이 찍었거든요.
네, 인천. 네. 아, 그래요?
그분은 사가셨습니다.
어?
질 수 없으시죠?
<laughs> 아, 그죠.
아, 농담입니다.
<laughs>
혹시 첫 차신 건가요? 아니죠.
아니요,
왜냐면 외모가 상당히 어려 보이셔가지고.
아니, 저 마흔이 됐습니다.
지금 차는 어떤 걸로 보세요?
일단 저 LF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냥 아예 차종이 정해져 있는 거네요. 아, 이런 경우가 굉장히 좋은 경우입니다. 출퇴근 거리나 용도가 어떻게 되세요?
20km 정도? 왕복, 25, 20.
20km, 왕복 20km요? 생각보다 많진 않으시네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 주말에는 어디 안 가십니까?
20에서 25km. 외곽 쪽으로 해가지고 그냥.
혼자 다니시는 거예요?
네. 아, 없죠.
여자친구분은? 자, 여러분, 인천에서 오셨고요.
<laughs>
한마디 해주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뭘 잘못한 예산대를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laughs>
왜냐면 뉴라이즈도 가능할까 싶어서 1000 안팎으로.
1000 중중. 아, 네.
그러면 이제 키로수를 좀 좁혀볼게요.
네.
아, 당연히 10만 킬로가 안 넘어가면 좋겠잖아요.
아, thank you죠, 그럼.
혹시 색깔 같은 것도 따지시나요?
아, 그런 거.
빨간색 괜찮으십니까?
그쪽은 아니.
그럼 파란색은 혹시?
아, 파란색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요?
네.
혹시 정치 색깔이 파란색이십니까?
저 제일 좋아하는 색이 파란색, 그래서.
농담인데 또 이렇게 말하면 이것도 걸을게요. 걸을게요. 완전 사고차입니다.
레드 한번.
레드요? 레드요?
<laughs>
제가 아까 농담삼아 말씀드렸는데 레드가 뭐가 문제냐면 안 팔려요. 11월 달에 들고 왔어요. 키로수가 엄청 낮아요.
아, 그래도.
6만 킬로네요.
네.
나머지 다 지금 보면 8만, 10만, 얘가 한 3, 4만 킬로 더 낮은데도 안 팔리잖아.
아,
그러니까 색깔 때문에 안 팔려요. 심지어 얘는 전자 파킹이랑 옵션이 있어요.
다 들어가 있네.
차는 이게 제일 깔끔할 거예요, 실제로 보면은. 근데 색깔 때문에 안 팔려요. 마찬가지예요. 들고 가서 차 타면은 만족하실 건데 색깔 때문에 판매가 힘드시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차 샀다고 했는데 사장님 차를 보면 놀라시죠.
아, 네.
이제 빨간색을 왜 샀어?
<laughs> 아, 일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 무엇보다 정치적 색깔이 파란색인데 빨간색을 따고 다니시면 <laughs> 사장님이 난 필요 없어, 색깔 포기하겠어 라고 하면은 나쁜 차량은 아니에요.
<laughs> 갈아탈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확실한 건 제가 장담컨대 나중에 판매하실 때
아, 판매는 안 할 거예요. 어차피 그냥 폐차까지 생각하고 있어서 그냥.
저한테 한 10명 중에 5분이 그렇게 차를 사가시거든요.
네.
2년 안에 전화 옵니다. <laughs> 차 바꾼다고.
아, <laughs> 아, 절대.
아, 절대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장님.
일단 후보 한번 넣어주시고.
한번 넣어볼까요?
네.
농담 삼아서 얘기를 했는데 빨간색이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그래서.
마음에 드셨던 흰색 차량이 한 개가 더 있었는데 사고가 총 5번에 보험 이력이 760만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요건 좀 제끼시죠. 예, 예. 자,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이에요.
오우, 완벽하다. <laughs> 네.
<laughs> 일단 계속해서 한 번만 볼게요. 왜냐면 빨간색으로 가기에는 좀 신중해야 돼요.
<laughs> 혹시 라이즈를 한 번만 가보실까요?
제가 아까 봤던 건가? 라이즈요. 아, 근데 라이즈는 금액대가 올라가요.
라이즈.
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벤틀리 보고 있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
또 보면은 내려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디자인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이런 건 베이지 시트거든요, 또.
아.
아, 이제 빨간색과 LF 소나타 보다가 이거 흰색이 브라운 시트 들어가니까. 아, 근데 사고차다. 이건 좀 괜찮네요. 요거는 사장님 선택하셔야 돼요. 요 정도 금액을 주고 취등록세까지 뭐 하고 보험까지 들면은 금액이 더 올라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레드 가시죠.
<laughs>
<laughs>
괜찮나요? 슬러지 없고요.
네, 관리 잘.
예. 여기도 봐야 돼요, 사장님. 사실은 여기 안에도, 예, 안에도 슬러지 봤어요.
안에 코드가, 그래서, 예.
그것도 확인하셔야 돼. 그런데 이제 그건 디젤차. 그거를 우리가 전문용어로 똥꼬 찌르기라고 합니다. 아, 진짜로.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예, 완전 연소가 잘 됐다. 그래서 가끔씩 그런 손님 있어요. 차 사가시고 나서 사장님 진짜 실망했습니다. 차를 세워놨는데 시동 걸어놨더만 뒤에서 물이 나오지 않아요? 신수차 아닙니까? 그런 차가 좋은 거예요 하면은, 와, 사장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제가 몰라서 진짜 실망입니다. 차 환불해 주십시오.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일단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세요. 괜찮으신지. 쓰레기 주세요. 옵션은 이게 제일 좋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최신식이니까 제일 비싸니까. 거죽 상태나 이런 건 괜찮아요?
아, 네.
실내랑 천장도 보셨어요?
다 가지고.
흡연차는 천장이 다르거든요.
좀 해가지고.
냄새도 맡아보셨어요? 냄새도 맡아보세요, 사장님. 네. 요게 이제 1차 검수예요. 1차 검수.
네.
그래서 사장님이 결정하시면 그라입시다.
진행하시죠.
예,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사장님 아버님께서 클릭이라는 중고차를 사셔서 2주 만에 미션이 고장이 났는데 딜러가 나 몰라라 했다.
네. 네, 쌤
와, 보상 받으셨어요 결국?
이런 얘기하면 원인데 똥고맙다 생각을 해요.
요새는 그런 중고차 시장은 사실 잘은 없어요. 또 1년에 2만 킬로 정도 되는 warranty가 또 상품이 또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런 거는 다 한국진단보증협회랑 점퍼 warranty랑 저희 협약을 해놔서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그것도 이용하셔도 되고, 중고차 시장에 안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사장님이 이 차를 오히려 수리를 해서 탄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괜찮다고 느끼신 거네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면 뭔가 뭐라는데, 딜러 보니까 파는 게 목적이니까.
사장님 말씀대로 사실 딜러는 팔아야지 마진이 생기는 구조니까, 근데 이걸 또 한번 배신을 해버리면, 예, 나락으로 가는 거지.
네. 네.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도 조심하는 부분이고, 오늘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경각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 이렇게 고지를 하고 수리할 부분 있다 하고 수리할 부분 해드리면 됩니다.
네. 아, 네. 아, 네. 네, 네. 아, 그렇죠.
아니면 안 팔면 돼요.
<laughs>
맞잖아요. 아니면 안 팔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수료는 400만 원입니다, 사장님.
아,
<laughs> 아, 농담입니다. 지금 속으로 농담입니다, 사장님. 부담 가지 마십시오.
아, 네.
예, 부담 가지 마시고 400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농담. 대표님 오늘도 괴롭히러 왔습니다. 매번 출고 전에는 출고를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이 단계에서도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하체부터 한번 볼까요?
브레이크 디스크도 약간 깎였네. 패드가 그냥 딱 붙었네. 이 정도 키로수 한 10만 탔나?
딱 10만이에요. 혹시 계기판 보신 거 아니죠?
티나? 티나?
<laughs>
깨끗하네. 부식도 전혀 없고 녹도 없어요. 녹도.
자, 지금 보면은 다른 부분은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패드랑 그다음에 디스크, 필터, 오일, 에어컨 필터 이렇게 교체가 있는데 요거는 얘기를 해서 제가 그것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고맙습니다.
네.
아니, 이거.
영상을 찍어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 서비스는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왜냐면 얼굴 공개도 되고 정치 색깔도 드러내셨잖아요. <laughs> 쉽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당일날 오늘 다 작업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래.
작업이 잘 안 돼서 부품시키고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만약에 계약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지금 영상에는 못 찍었습니다.
네.
이거 제가 계속 찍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구매를 하신다고 하셔서 다음 주에 차를 찾으러 오시기로 또 하셨습니다.
네.
차는 마음에 드세요?
너무 thank you. 아.
LF 소나타 사러 오셨다가 DM8을 사가시는데요.
네.
저는 자격증 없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 상담하실 때 차 폐차할 때까지 타신다 하셨거든요. 근데 5년 뒤에 저 차 바꾸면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내가 자기가 폐차할 때까지 타신다면서요 이러니까 5년 뒤에 폐차할 겁니다 이러더라고요. 5년 뒤에 더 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오빠 혼자 사는 집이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여기 발 조심하고.
지금 오빠 집 많이 더운 거 같은데 혹시 물 없을까?
근데 우리 집은 물은 셀프거든. 물 저기 정수기 있거든.
오빠 나한테 뭐 할 말 없어?
참을라 했는데 솔직히 더 이상 못 참겠어. 진짜 내가 정수기를 샀거든.
어, 뭐든지 말해봐.
시기지 않나 이거. 내 아정당에서 샀는데 내한테 돈을 주더라니까. 정수기 설치했는데 30만 원 내한테 줬다고. 이거 냉수, 온수, 얼음 다 나오는 거란 말이야. 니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니 불렀다 이가. 우리 집 이거 한 개 사라. 정수기는 아정당이다.
놀갱이 새끼야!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입니다. 오늘 LF 소나타 보러 오셨는데 <laughs> LF 소나타 빨간색까지 가셨다가 다시 까만색 가셨다가 뉴라이즈 갔다가 LF 왔다가 결국 계약은 소나타 DM8로 <laughs> 가셨습니다. 저랑 이제 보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차량을 봤거든요.
아, 네. 네. 네.
혹시 어떠셨습니까?
구독자 여러분, 정말 최고입니다. 다른 것 한두 번 생각해가지고 하실 것보다는 차라리 여기 와서 그냥 직접 겪어보시고 하는 게, 한번 겪어보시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계좌번호가 뭐였죠? <laughs> 제가 알바비 입금해드려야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